뿐만 아니라 이제 저는 이제 영업사원들 강의도 많이 하고 하는데 사실 우리는 모든 걸 파는 사람 아닌가요?
그렇죠.
여기 안 파는 사람 있나요? 자기 자신을 파는 거 아니에요? 자기 지식도 팔고 경험도 팔고 그러는데 파는 거 못해요라고 또 얘기해요.
음, 음.
나를 팔아야 되는데 파는 걸 못해요라고 핑계를 대죠.
그래서 안 되죠.
거기서도 이 충고를 해줍니다.
음, 음.
파는 거 못하는 사람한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파는 거 못해요라는 거를 할 때 보통에는 영업적인 거를 얘기하잖아요.
네. 음.
제가 여태까지 일하면서 저 잘 팔아요 라고 했던 사람 3명 만났거든요. 그 3명 한 달도 안 돼서 나갔어요. 한 달도 안 돼서. 제가 이렇게 파는 거는 어렵잖아요 라고 얘기했는데 저 잘 파는데? 저 파는 건 자신인데 이렇게 얘기한 세 사람은 한 달 이전에 다 나가버렸고요.
어.
못 판다는 사람이 결국에는 지금의 저희 조직에 다 함께하는 파트너가 됐어요.
음, 음,
판다는 것의 가치는 보통에는 내가 뭔가를 이렇게 말했을 때 상대가 부담을 느끼고 내가 그러니까 의뢰 입장이고 또 부담 느끼고 이런 것 때문에 파는 거 영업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가치가 중심이 돼서 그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거를 내가 갖고 있어서 그 정보를 주는 게 그건 파는 게 아니죠.
음, 음,
예, 정보를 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었어요.
음,
예전에는 파는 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거 팔아야지 되는 것처럼 저도 자꾸 느끼는데 회사에서는 파는 게 아니래. 내가 보니까 팔아야 되는데 왜 파는 게 아니라고 했지? 근데 그 영업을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지만 결국에 사람들이 어디에다 돈을 쓰는가, 어디에 시간을 보내는가 봤더니 그건 자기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치를 전달하다 보니까 파는 일처럼 느껴지지 않게 됐어요. 예, 그래서 지금은 되게 편하죠.
그 전에 본인이 가치를 느끼신 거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렇죠.
내가 확실히 느꼈기 때문에 믿음이 있으니까.
그리고 어떤 거가 있을 때 그 가치는 남이 주는 게 아니죠.
음, 음,
일에 대한 가치, 내가 하는 업에 대한 가치, 내 삶에 대한 가치. 그거는 누가 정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까 앞에 있었던 why랑 사실은 같은 거예요.
음,
그게 정확하게 있으면 가치도 그거랑 같은 말이기 때문에 전달력이나 이런 것들이 흔들리지 않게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두려운 게 있어요.